차 조심하고 가자. 안녕하세요.
지금 엄마구나.
네.
저것들 따라간 줄 알고.
<laughs> 인사드려 할머니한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 이쁜 거.
인사 똑바로 했어, 아벨. 고개 꾸벅하고 허리 딱 숙이고 해야지 인사를. 응?
저것들이 쌍둥이인 것 같아.
네.
고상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지금 아빠는 외국가 있고.
네, 프랑스 같이 사는데 저희 뭐 일할 게 있어가지고 잠깐 애들만 데리고 들어왔어요. 네.
응? 한국 좋지?
너무 좋대요.
저거하고 콩고에 나오는 한국에서 나갖고 들어갔다.
네, 맞아요.
야들한테 가.
야들 한 애가.
<laughs> 어이구 이쁜 거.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인사드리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가게 가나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가자. 응? 손 잡고 루나 손도 잡아주고. 경찰이 딱 잡아주고 지켜줘야지.
난 군종이네. 오빠는 아까 여기 선문에 경찰 봤는데. 응.
아, 경찰 봤어?
어, 봐봐. 이거 경찰 아니야.
우리 이쪽으로 가자. 버스 있으니까.
이건 이쪽으로 가자.
거기 앉아, 앉아. 거기 버스 많아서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아, 여기 버스 가는 길이구나.
응.
왜냐면 여기 서 있어. 버스 가는 길입니다. 가면 아이들과 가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가면 경찰가 모아.
맞습니다. 차 조심.
내야 누나 와서 있는데 여가 이거 나무 이건 뭐 의사 아니야. 내야 누나 아무한테 들어가지 마. 이거 한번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아니야. 아니야.
가자.
내야.
가자.
내야. 내야 여기 손 오니까 오빠가 손 잡아야 돼.
레이랑 오빠 손 잡아줘 빨리.
손 안 잡으면 그 경찰가 쫓아와. 손 지속 잡아야 돼. 갑자기 안 잡을.
인사하고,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야 누나.
가자.
레야 누나. 레야 누나.
가자. 얼른.
아, 그래.
엄마 좀 봐줘. 여기 아니야?
좀 더 가야지.
그냥 우리 시장 안 갔다 올 거야?
식당?
응.
지금 가잖아.
아니 시장.
시장은 오늘 문 닫았어.
시장?
추석이잖아. 추석 다음 날은 문 닫아.
시장은 우리는 시장 어디?
아베 같이 가! 같이 가!
엄마 우리 여기 어디야?
안녕하세요.
할아버지는
안녕하세요.
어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할아버지, 엄마, 엄마,
인사드려! 어? 어? 뭐? 물 앉아?
엄마 할아버지한테 가도 돼?
같이 가자. 진짜.
나도 가고 싶어.
눈 안 돼.
아니, 왜?
다음에 한가할 때 하게. 한가할 때.
일 좀 배우고. 오늘은 안 돼. 오늘 너무 바빠.
나 여기 있는 사람들과
가자.
여기 있는 사람. 나는 이거 타고 싶어. 난 이거 타고 싶어.
뭐 먹을 건데?
엄마 나 이거 얻어줘. 엄마 나 이거 얻어줘.
열어줘?
응.
이거 쭈쭈바 이거. 아, 망고가.
나 쭈쭈바 먹고 싶어.
이게 쭈쭈바야. 이거 쭈쭈바.
뭐? 뭐?
그거. 레이라가 만진 거.
엄마 있어?
응, 맛있어.
엄마 혹시 대신 빨아먹는 거야?
돼지바? 돼지바는 여기 있다.
나도 뒤집어.
이거 받아줘, 그러면.
내 집 어디 있어? 나도. 나는 내 집에 먹고 싶어. 내 집안은 어디 있지? 여기.
엄마도. 자, 다 들어줘.
나는 이거 먹어. 나는
누나도 돼지바?
어?
누나도 돼지바?
어. 엄마 나 이거.
레이라 거, 루나도.
어?
루나는?
안 할 거야? 엄마, 했던 거 안 할 거야?
응? 응. 아니, 어디, 그거 위험해.
뭐?
불꽃놀이.
와, 여기는 시골 슈퍼라서 시골 슈퍼라는 낫이랑 호미를 팔아. 멋지다. 다라이도 팔아. 다라이. 각종 사이즈, 각종 다양한 사이즈의 다라이가 있습니다.
엄마.
바케스, 바케스. 야, 스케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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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벨, 네가 줘.
파키스타나.
쓰레기통 네가 갖다 버려. 엄마한테 주지 말고. 오세요.
엄마. 아니, 계속 온다는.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드려야지. 안녕하세요 하고.
엄마 이거 한 번 먹을래.
너 인사 안 했잖아. 어른 보면 무조건 인사하는 거야. 눈 마주치면.
아빠 나도.
둘이 같이 바꿔 먹어. 앉아서 먹어, 앉아서. 앉아서 바꿔서 먹으세요.
아이 이쁘라. 몇 살이야? 몇 살?
아벨 몇 살이에요?
몇 살? 몇 살? 네 살?
만 3살이요. 만 3살, 예, 남자애는 4살.
만 3살.
엄마 말하면 안 돼.
엄마 말하면 안 된단다.
<laughs>
아이 이쁘라. 어디 애들이에요?
아빠가 프랑스요.
아, 프랑스. 아이 이쁘라. 가자. <laughs> 딸 둘 아들 하나.
여기 보세요.
아빠 나도 한번.
아벨 한번 먹고 싶대. 루나도 아벨 오빠 한번 줘. 맛있어?
이리 먹어 진짜
돼지밥 맛있지? 이라 쓰레기 버리러 온다. 아, 착해라. 잘했어. 잘했어. 아벨 오빠 옆에 앉아. 좀 가까이 앉아.
나는 이거 다시 안 할게.
왜?
왜냐면 희연 누나한테만 사줬잖아.
너 어제 샀잖아.
됐어.
같이 하라고 산 거야.
아니 나는 이거 해.
같이 해.
아니 안 돼.
알았어, 엄마 이따 사줄게. 착하게 해.
안 할 거야. 할 거야. 엄마 이거 참 됐다.
<laughs>
이거는 내 거는 이제 이거 비누방울 이제 부서졌어.
같이 하라고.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줘봐, 줘봐. 아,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어. 아이고. 조심해. 가게 마감을 하고 고기를 구워서 먹고 식사를 하고 갈 겁니다. 미디어의 노예들이 된 아이들. 하지만 식당에서 애들한테 이거 안 보여주고는 통제가 안 돼요. 장사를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자, 아베 뭐 먹어?
이거 엄마 내 이름.
거북손.
너무 좋아해.
할아버지한테 해달라 그래.
하나미야 봐봐.
장갑 같아.
봐봐. 이놈 이렇게 잡고 양손으로 딱 튀겨 이렇게. 쭉 나왔어.
나는 안 돼.
잘 먹네.
그렇지.
내가 여기 튀어서 그래.
진짜 잘 먹네 이거.
어?
아!
나도 오늘 아침에 한 그릇 먹었네.
아, 레이라, 루나, 레이라.
이안 이쪽 거 안 익었다.
안 돼.
네 앞에 거.
난 이거 먹자. 엄마.
삼겹은 푹 익혀야 돼.
이거?
맨날 먹지 언제 먹어요?
엄마 여기 봐봐.
그럼 이놈.
봐봐 여기.
거북손 올렸어?
근데 전도 있어야 되고 뭣도 있어야 되는데.
아.
아니, 우리 집에 그런 거 많이 있지.
없다.
하늘은 지금 깜깜해졌어. 근데 엄마 하늘에는 비행기였어? 그런데
하늘에 내가 먼저 말할게.
엄마 그런데 저희는
아니, 내가 먼저 말할게. 손 잡아, 손 잡아.
저희는
레이라는 왜 자꾸 먼저 말하고 싶어?
왜냐면 쿠션이가 저 먼저.
하나
경찰서 가는 거야? 빨리 와.
여기 가면 안 돼. 여기 가면 안 돼.
거기 경찰서에 가면 안 돼. 빨리 와.
여기 가면 안 돼. 엄마, 손 잡아.
빨리 와. 이쪽은 경찰서야. 말했어. 우와, 고맙습니다 했어?
아빠가 프랑스.
아벨 이쁘다. <laughs> 아벨 멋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쟤네들은 쌍둥이에요?
네.
진짜 진짜 인형처럼 밥이.
엄마 콩순이 보도 돼?
아벨
나도 하고 싶어.
넌 안 돼.
아니.
오늘은 안 돼. 오늘 너무 바빠. 아벨이가 할아버지 고기 자르는 곳에서 항정살을 훔쳐왔습니다. 네. 기다리세요. 미친놈.
너 왜 고기를 훔쳐와? 이거 항정살이구만. 아버지 갖다 줘라. 이하나, 이거 할아버지 갖다 주고 와.
아벨 너 혼나 진짜.
이거 진짜 맞은 집이야. 이거 할아버지 건데.
경찰이 물건을 훔치면 어떡해.
뭐야?
고기를 훔쳐왔어. 할아버지 거.
저 큰데다요. 다 묻었다요. 화장지.
항정살을 훔쳐갔네요. 도둑놈이.
화장지 다 묻었다요.
근데 엄마 이거 갖고 와도 돼.
엄마 이거
아니지.
안 돼. 여기 앞에도 물 다 찌끄러 놓고. 너 이제 오지 마, 할아버지 가게.
고기를 훔쳐오면 어떡해. 아니 경찰 불러라. 안 되겠다요.
경찰 불러.
너는.
바로 구속시켜요. 도주의 우려가 있어요. 구속시켜요.
아벨의 친구 불러. 아벨의 친구 불러. 너 무전기 어디 있어?
구치소에 넣으세요.
무전기 어디 있어? 너 친구들 부르게 무전기 어디 있어?
아니 무서운 그 집에 있는데. 무서운 그 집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하고 싶어.
응? 하고 싶어? 할머니한테 이라 그래.
뭐 하고 싶어?
이거 하고 싶다.
업어달라고?
누나가. 아, 나도.
할머니 허리 아파. 레이라는 이한이 오빠한테 해달라 그래.
나요, 나도 해줘.
얼른 해줘.
어디 가지?
오케이.
저 앞에 끌어가지.
이한 잘 잡아줘. 레이라도 이한 오빠를 꼭 안아야 돼. 됐어, 이한 엉덩이 받쳐. 엉덩이를 받쳐야 돼!
어?
그렇죠.
발바닥으로 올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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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앞에서
자, 소원 빌어요, 여러분. 우리 가족 모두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 그거면 됩니다.